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정신여고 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여러 판의 경계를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판의 경계를 물어봤습니다. 됐죠? 자, A, B, C 보이고요. 자, 딱 봤을 때 A가 됐죠? 섭입이네, 섭입. 수렴 중에 섭입이죠. 밀도큰 해양권이 파고 들어가죠. 여기 베니오프 지진대. 됐죠? 여기 해구 만들어야 되겠다, 해구. 됐죠? 이렇게. 자, B는 한번 넘어가 봅시다. C 볼까요? C. 마그마가 올라오네요. 멀어지네요. 발산 경계네. V자 일곱 보이네요. 됐죠? 해령이죠, 해령. 그죠? 어, C는 해령이고요. 발산 경계죠? 일단 B는 문제를 보고 파악을 해볼게요. 자, 개혁번에 A는 수렴형 경계에서 발달한 해구다. 그렇죠. 되겠죠? 자, 그 다음. 다음, 네 번에 B의 아래에는 마그마가 상승. 자, 마그마 상승. 어떤 표시도 없는데 지금, 그죠? 어, 이렇게 말할 수 없고요. 뒤에 번에 C는 섭입. C는 발산이죠. 발산. 멀어지죠. 양쪽으로. 그죠? 발산이죠. 틀렸습니다. 되겠지? 괜찮죠? 정답은 기역밖에 없네요. 됐죠? 이 대륙판에, 어, 이 대륙판에 화살표가 없기 때문에, B는 있지만 없기 때문에 정확한 표현은 힘들고요. 어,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이쪽으로 가야 맞겠죠. 그죠? 그래 해구 나오는 게 맞고, 그죠? 이렇게 가면 대륙판끼리 수렴이면 충돌이거든, 충돌. 그러면 우리 배우는 히말라야 같은 거 있죠. 그죠? 근데 여기가 바다 가운데 이건 좀 어색하다. 그죠? 될까요? 문제 없지, 그죠? 어, 되겠지? 다음 그래서 기역으로 체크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되겠죠? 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정신여고 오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이 정답입니다.